우리는 기도를 생각할 때에 기도의 어떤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의 접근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이라고 하는 어, 존재의 영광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그 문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우리와의 개념이 좀 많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먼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 기도는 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존귀함을 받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임하냐? 내 마음에 임할 수가 있고요. 내 마음의 주인이 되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지난번 번역에서는 이룬 것 같이 이래 됐죠. 이루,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습니까? 아닙니까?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내 뜻하고 다를 때는 어느 뜻이 이루어져야 되죠? 진짜입니까? 예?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아, 내가 생각하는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내한테 안 좋은 것이 아닌가. 에? 내가 내 원하는 바대로 해야지 하나님 앞에 내가 다 끌려가고 나는 수동적이고 하나님이 에, 그 모든 것에 주재권을 갖는다는 것은 너무 불편한 것이 아닌가. 이거는 정욕적이고 세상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지배가 온전히 드러날 때에 그때가 최고의 상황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굉장한 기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기쁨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그때가 가장 행복한 때예요. 인간, 인간에, 인간에게 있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때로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대등하게 마찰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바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근데 이것은요, 믿음의 눈이 안 열리면 하나님의 뜻이 더 옳다, 그렇게 돼야 된다 하는 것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이 우선적인 조건이 됩니까?
저는 이 성경을 수없이 봤을, 봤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진심이라고 하는 것이 여겨졌을 때가 처음부터는 아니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살아만 있다면, 내가 아무리 고통이라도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임재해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함을 받고 있다면 내 인생은 절대 깨진 인생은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이다. 아멘입니까? 이것이 믿음으로 돼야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됐느냐 하고 해석을 딱 가지고 따지면 따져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않고 내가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않고 내가 존귀하게 된다는 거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안에 내 자신을 집어넣는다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지, 기도의 방식이죠.